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레카 레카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 좀비고에 있는 히어로즈 4에 나온 히어로들을 모두 소개해 보려고 해요. 자, 일단 하나씩. 자, 곽준영이고요. 히어로 곽준영, 히어로 송현우, 히어로 편준범, 그리고 히어로 임현지, 히어로 강우빈, 마지막으로, 마지막이 아니네요. 언터처블 조혜지, 히어로 언터처블. 자, 히어로, 얘 이름이 뭐였냐, 히어로 구지용. 이렇게 있는데, 제가 지금 구지용하고 임현지 <clears throat> 제가 지금 구지용이랑 임현지 액션을 하나도 안 썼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현지랑 그거 구지용은 생김새만 보고 나머지는 하나씩 산 액션들도 보여드릴게요. 자, 처음 보여드릴 것은 히어로 곽준영입니다. 원래 준영이가 보드를 탈 때는 그냥 바퀴 달린 보드를 타고 있잖아요. 근데 이건 약간 히어로라 그런지 둥둥 떠다니는 보드를 타네요. 약간 기계 서핑보드 같은 느낌. <laughs> 자, 히어로의 휴식 시간. 이렇게 앉아서 이게 다예요 그냥. <laughs> 이게 이렇게 돼 있고, 이게 히어로의 뭐였지 그게? 아무튼 곽준영 액션 중에도 front flip이라는 게 있는데 그 액션도 딱 하나 있는데 그건 아직 제가 못 샀어요. 그래서 나중에 제가 따로 살 예정입니다. 자, 다음은 히어로 송현우인데요. 자, 음유시인의 고독함. 모닥불을 피워놓고 기타를 치고 있는 히어로 송현우의 모습인 것 같아요. 자, 이건 약간 멕시코 느낌의 옷을 입고 있네요. 이게 송현우가. 저거 머리는 보안관 모자 같고 옷은 약간 멕시코 느낌? 자, 다음은 히어로 현준범. 보물상자 트랩이라고 돼 있는데 이렇게 숨어있다가 빼꼼 <laughs> 귀엽네요. 빼꼼하고 내미는데 <clears throat> 제가 목감기가 걸려가지고 지금. 아무튼 이제 약간 옛날 군시, 약간 그 훈련군 복장 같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얼굴에도 뭔가를 막 묻혀놨고 뭔가 머리띠 같은 것도 있고, 저거 손에 들고 있는 게 뭐지 저게? 국자? 아닌데 뭐지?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시는 분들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다음은 히어로 이면지입니다. 이건 액션을 아직 못 사가지고 일단은 이게 <clears throat> 일단 현지가 직업이 bomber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그 bomber가 터지는 건데 얘 액션도 약간 터지는 모션이 있어요. 그냥 이렇게 움츠러들었다가 펑 하고 터지는 게 있는데 그거 나중에 한번 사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다음은 히어로 강호빈인데요. 이거 정보 수집 중 이 액션이 진짜 쩝니다. 엄청 쩔어요. 띠릭띠릭 띠릭띠릭 띠릭띠릭. <laughs> 뭔가 그 홀로그램 창을 잘 다루고 있는 부분인 것 같고, 뭘 하는지 모르겠지만 뭔가 지시를 내리면서 조종하는 그런 느낌이네요. 정보 수집하는 거라는데, 자, 약간 뒤에 8? 숫자 8 같은 게 써있고 강호빈답게 손을 뒤로 이렇게 하고 있네요. 고글 같은 것도 쓰고 있고. 자, 다음은 히어로 언터처블 조에지입니다. 머니 어택이라는 건데, 그 여러분 머니건이라고 아시죠? 누르면은 지폐 타다다다닥 나오는 거 그겁니다. 자, 받아라! <laughs> 나르샤 받아라! 너도 받아라! 아유, 너도 받아라! 그리고 이거 뭔가 약간 마법사 케빈처럼 날아다니는 거예요. 자, 뭐 여기 <laughs> 위에 추추도 있고. 자, 이제 마지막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다음은 구지용이에요. 히어로 구지용은 삼각형의 선글라스를 쓰고 있고 빨간 스카프에 하얀색 그냥 정장 같은 거. 그럼 아무튼 그 블랙 슈트 입고 있는 느낌의 그 회사원 같이. 근데 이거는 블랙 슈트가 아니라 화이트 슈트라고 봐야겠네요. 하얘니까. <laughs> 자, 여러분 어떻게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히어로 곽준영, 히어로 송현우, 히어로 편준범, 히어로 이면지, 히어로 강우빈, 히어로 조예지랑 히어로 구지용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친구들끼리 서로 통해가지고 하나하나씩 그 히어로즈 스킨 가지셔가지고 상황극 같은 것도 해보면 좋겠네요. 자, 그럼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제가 다음에도 제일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유레카 레카였습니다. 안녕.